자, 그 다음에 KIA 타이거스입니다. KIA 타이거스 같은 경우는 어, <laughs> 제가 취재를 제일 많이 한 팀이니까 당연히 여러분들도 아시죠. 제가 KIA 타이거스 뭐 좀 오래 취재를 많이 한 건 당연히 다 알고 계실 테니까, KIA 타이거스는 굉장히 이번 드래프트가 기회였던 팀이에요. 왜 그러냐면 KIA 타이거스는 내야수가 좋은 선수들이 너무 많죠. 그래서 다른 팀들은 지금 내야수를 쟁이려고 난리가 났는데 KIA 타이거스는 내야수를 쟁여야 될 이유가 없어요. 그 다음에 다른 팀들은 좌완 투수를 앞에서부터 빠르게 빠르게 선택을 하는데 KIA 타이거스는 굳이 좌완 투수를 앞에서부터 빠르게 선점할 이유가 없습니다. 이런 부분에서 분명히 KIA 타이거스는 환경적인 요인에서 분명히 좋았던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, 또 하나 KIA 타이거스 같은 경우는 일 라운드 픽에서 작년에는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이틀 전까지 고민했거든요. 조대현 선수하고 원상현 선수를 두고. 근데 올 시즌에는 아무나 와도 다 좋다. 빅파이브가 딱 구성이 됐기 때문에 일 라운드에서도 좋은 선수를 get할 수 있었고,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 KIA 타이거스 드래프트는 약간은 좀 우주의 기운이 좀 예, 좀 KIA 타이거스로 조금은 몰린 어떤 그런 드래프트가 아니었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오 라운드까지 굉장히 저는 잘 뽑았다고 생각을 해요. 일단 이호민 선수 같은 경우는 어, 우리 김성호 스카우트 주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분명히 뭐 사람마다 삼 라운드로 볼 수도 있고 이 라운드로 볼 수도 있는데 우리는 순번이 아깝다기보다 우리가 원하는 선수를 뽑고 싶었다. 그래서 나는 이 라운드에서 빠르게 이 선수를 당겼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
그 오늘 픽의 핵심은 이호민입니다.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국가대표 투수고 올해 워낙 좋은 성적을 얻었기 때문에 네.
네, 그렇죠. 예.
관심을 가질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 라운드에 지명할 거라고 예상을 못했습니다. 저도. <laughs>
저희가 생각보다 이게 작전을 짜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친구들을 이 그 라운드에서 아깝다 아깝다 이렇게 뽑게 되면 원하는 선수를 못 뽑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호민이 같은 경우에도 올, 올 일 년 동안 칠십, 칠십칠 이닝을 던지는데도 꾸준함.
네. 아. 그렇죠.
예, 그리고 직구나 변화구 던질 때 그 팔 스로잉 그, 그 차이가 편차가 없는 것, 그런 점들을 좀 높게 봤고요. 그리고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선발 유형으로서 태영이하고 호민이하고 둘이 원, 일, 이 번을 가게 되면 저희가 뭐 좋은 픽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회의를 통해서 하고 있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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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럼 올해는 어쨌든 우완 투수에 집중한 건 맞는 거죠? 좌완 투수보다는.
예, 그렇죠. 예.
체인지업이 기가 막힙니다. 올 시즌 고등학교 모든 투수 가운데 체인지업 넘버원이라는 소리가 있어요. 그만큼 체인지업이 좋아요. 스피드는 한 백사십삼, 사 정도 나오는데 어, 직구를 던지는 스로잉하고 체인지업을 던지는 스로잉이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굉장히 칠십삼 이닝에 평균 자책점도 일 점 삼육, 굉장히 좋은 올 시즌 퍼포먼스를 보여줬었고, 전주고에서는 정우주 선수보다 감독님은 주, 이 경기에서는 이호민 선수를 더 많이 믿으셨던 것 같아요. 그만큼 전주고 이관왕의 혁혁한 공을 세운 청소년 대표팀 선수입니다.
박재현 선수는 제가 이미 기사로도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 외야 최대어. 제가 트위터로 분명히 말씀드렸었죠. 어, 이번에 숨어있는 많이 언급되지 않은 선수를 딱 한 명만 꼽으라면 박재현. 발 빠르고요. 파워 좋고요. 신장도 괜찮고요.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좋아요. 근데 다만 스로잉이 원래 삼루수예요. 삼루수인데 스로잉 자세가 좀 이쁘지가 않아서 외야수가 훨씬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런 측면에서 KIA 타이거스는 외야수로서 박재현 선수를 잘 뽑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삼 라운드에 박재현 선수는 저도 굉장히 주목했던 선수였거든요.
아, 네.
대표팀에서 너무 잘했었기 때문에 이 선수 같은 경우 외야수로 보고 뽑으신 거예요?
네.
외야, 내야로?
저희들은 재현이를 외야로 보고 뽑았죠.
아, 외야로.
예, 내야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은 하지만 이제 향후 한 이, 삼 년 뒤에 제가 외야를 지금 대비를 해야 돼서 지금부터 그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올해도 내년에도 뭐 좋은 외야 자원이 나오긴 하겠지만 올해 외야에서 그래도 지금 향, 실력적으로 계속 향상이 많이 되고 주력이 빠르고 센스가 있고 감각이 좋은 선수 위주로 해가지고 그게 저희 박재현 선수였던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
양수호 선수하고 김정엽 선수는 저는 사, 오까지 내려갈 줄은 몰랐어요. 솔직히.
사실 그리고 저는 사, 오에서 양수하고 김정엽이 만족할 만하지 않, 않습니까?
네. 아우, 저희는 안 올 줄 알았어요.
<laughs> 예.
예, 수하고 정엽이가 그 사, 오 라운드까지 올 거라는 생각을 못 했는데 계속 두근두근 되면서 그 써 나가면서 진짜 저희가 생각했던 픽 그대로 와가지고 예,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좀 그런, <laughs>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, 정말 괜찮은 픽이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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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러니까 양수호 선수는 백오십 한 이 킬로미터를 던질 수 있는 선수거든요. 그리고 김정엽 선수는 공이 찍히는 각이 거의 뭐 이렇게 찍혀요, 거의. 거기다가 스플리터가 주무기거든요. 스플리터가 본인은 슬라이더라고 얘기를 하던데, 그러니까 슬라이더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음 사실 사, 오까지 내려갈 정도는 아니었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물론 저는 이 라운드로는 보지 않았어요. 한 양수호 선수 한 삼, 양수호 선수, 김, 김정엽 선수 둘 다 한 삼에서 사 사이? 그 정도로 봤었는데, 그런데 뭐 이 정도까지 내려갔으면, 김정엽 선수가 이 정도까지 내려갔으면 상당히 저는 잘 뽑은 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KIA 타이거스에서도 이 선수를 보고 있었다고 하니까, 어, 단, 어, 팀장님은 그러셨어요. 저한테 열한 명 투수로 뽑을 각오하고 들어왔다고. 열한 명 투수로 뽑을 각오하고 들어왔고, 그 이유는 말씀하셨습니다.
우리 전체적으로 이번 지명의 기조, 전체적인 뭐 관통하는 기조, 뭐 어떤 중심, 어떤 걸 중심으로 보고 뽑으셨습니까?
네. 어, 저희 올해는 무조건 투수 위주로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어찌 되었건 다 열한 명을 다 투수로 가도 된다는 그런 생각으로 갔었거든요. 저희가 지금 투수 자원이 부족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보강하지 않으면 내년 depth에서 우리가 투수에서 좀 힘들지 않을까. 올해 상위권에서 달리다 보니까 투수가 많이 소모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또 부상자도 나오는, 나오고 있어가지고 그 부분을 단장님께서 많이 강조를 하셨어요.
어쨌든 KIA 타이거스가 올 시즌 우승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KIA 타이거스가 우승을 하게 되면 내는 꼴번이기 때문에 좋은 투수는 절대 뽑을 수가 없다. 따라서 올, 올 시즌에, 내년 시즌에 야수 위주로 가는 한이 있어도 올 시즌에 좋은 투수는 최대한 많이 쟁여놓는다. 이런 전략이었다고 해요. 그리고 충분히 그런 부분에서 설득력 있는 전략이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확실한 목적과 확실한 무언가가 있으면 그 드래프트의 성공 실패를 논하는 것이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목적성에 잘 맞는 드래프트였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 이제 단장님도 되게 자주 뵙고 굉장히 단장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. 어이 전, 어이 전 기자 드래프트 우리 잘 뽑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농담하시더라고요. 굉장히 여유가 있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만큼 굉장히 좀 여유 있게 잘 뽑, 예, 잘 이렇게 생각한 대로 흘러가신 것 같아요. 그 KIA 타이거스는 서영준 선수 별로 관심 없었어요. 서영준 선수는 별로 관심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이호민 선수 관심이 많았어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자주 뵙고 자주 보다 보면 이 구단이 어떤 선수에 관심이 있고, 그 다음에 이 구단의 니즈가 어떤 부분에 쏠려 있는지 더 잘 파악할 수밖에 없잖아요. 많이 보다 보면. 그런 이제 그, 그런데 서영준 선수한테는 별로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. 버림받았다니요. 그냥 이제 팀당 열 명, 열한 명이 있으니까 그 안에서 더 좋은 선수를 선택한 거지 버림받은 건 아니죠. 구독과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